안녕하세요. 전업 공익신고자 민대지 인사드립니다. 민대지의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 여러분의 주머니가 두둑해지는 그날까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주제는 원산지 허위표시 신고에서 포상금 받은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원산지 허위표시 단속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배추김치의 원산지 허위표시를 신고하고 백오십만 원의 포상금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먼저 중국산 배추김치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배추에 파란색 이파리가 없거나 극히 적다. 배추가 무르다. 양념이 많이 들어있다. 완전히 정확한 건 아니지만 적중률 높은 편입니다. 저는 식당에서 식사할 때 이런 김치가 나오면 김치에 리필을 부탁하면서 파란 잎 부분 김치 있으면 가져다 달라 부탁을 하는 편이에요. 파란 잎 부분이 없다고 하면 단속을 준비해요. 중국에서는 배추의 파란 잎 부분은 사용하지 않는다 합니다. 전부 다는 아닙니다. 몇 년 전 일이고요. 포상금 사냥을 다니던 중 출출해서 식사를 하기 위해 설렁탕집에 들어가 해장국을 주문했어요. 반찬이 먼저 나왔는데 반찬으로 나온 김치가 앞에서 말씀드린 중국산 배추김치의 특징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저만의 매뉴얼대로 김치를 얼른 먹고 반찬 리필은 셀프라 셀프 코너로 가보니 역시 파란 잎 부분은 전혀 없더라고요. 원산지 허위 표시 단속각이다 판단하고 핸드폰을 들고 밖으로 나가서 상호와 주소를 영상에 담고 설렁탕 집으로 들어와 가게 내부를 살짝 담아주고 자리로 돌아가 메뉴판과 메뉴판에 적힌 원산지를 촬영하려고 자리로 돌아가던 중 박스 몇 개가 자리 옆에 보이더라고요. 제가 앉은 자리가 구석자리였는데요. 구석자리 약간의 공간에 쌓여있는 박스였습니다. 슬쩍 가서 박스를 보니 김치가 들어있는 박스였는데요. 친절하게 중국산이라고 원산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박스에 있는 김치 원산지 찍어주고 자리로 돌아와 메뉴판 찍어주고 영상 종료 후 설렁탕을 맛있게 먹고 나왔고 추후, 추후 영상을 정리해서 신고서를 작성해 공익제보를 했습니다. 사실 포상금이 백오십만 원이나 나올 거라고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고 이십만 원가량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신고했는데 포상금이 무려 백오십만 원이나 나왔습니다. 포상금 계산법이 그때랑 지금이랑 같은지는 모르겠어요. 크게 변하지 않았다면 정해진 매출액이 있었고 매출액 대비 포상금액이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백오십만 원이나 포상금이 지급됐다는 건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조사 결과 오랜 기간 동안 원산지를 허위로 표시하고 영업을 하셨던 것 같아요. 주변 대비 음식 가격도 다소 저렴했고 음식 맛도 좋은 편이라 장사도 잘 되셨나 보더라고요. 민대지가 이번 영상에서 원산지 허위 표시에 관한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뵌 건 공익제보가 꼭 엄청난 불법 사실을 제보해야 포상금이 지급되는 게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불법 사실만 제보해도 민대지처럼 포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배추김치를 단속해서 포상금 받은 썰을 풀어보았습니다만 사실 주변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불법행위 중 하나가 원산지 허위 표시거든요. 너무 많아서 일일이 나열할 수도 없을 정도예요. 유튜브에 원산지 구별법이라고 검색만 하셔도 전문가 분들의 영상이 가득할 겁니다. 원산지 허위 표시 단속이 쉬운 이유가 있는데요. 의심만으로도 공익제보가 가능합니다. 공익제보를 하셨는데 만약 허위 표시가 아니더라도 책임지셔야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론 아무 근거도 없이 신고하시는 건 안 됩니다. 영업방해 및 공무집행방해로 처벌받을 수도 있어요. 민대지는 올바른 제보를 추구하는 공익신고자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민대지처럼 전문적인 공익제보를 하시라는 건 아닙니다. 영상 몇 편만 보셔도 자주 겪을 수 있는 식재료의 원산지 구별법은 쉽게 구별하실 수 있을 거고요. 구별법을 재미삼아 익혀두시고 일상생활에서 원산지 허위 표시가 의심되면 공익제보를 해보시는 건 어떠신가 권유만 드려봅니다. 불법도 근절하고 포상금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민대지 영상 자주 보시면 일상생활에서 쏠쏠한 포상금 수익 올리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